안녕하세요. 신안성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우종승입니다. 오늘은 제구 강 부동산 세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땅에 대한 세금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세금은요, 부동산에 있어 가지고 세금은 투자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절세도 투자입니다. 구체적으로 문제가 됐을 때는 전문 세무사한테 가서 전문적으로 상담을 받겠지만은 그 이전에 사전에 투자하기 전에는 세금에 대해서 개괄적으로라도 알아두시면은 상당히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나라 부동산 세율의 과세 표준은요, 땅에 대한 거는 공시지가고요, 건물에 대한 기준시가라 그러고요, 주택은 공시가격이라 얘기하고요. 요 세 가지가 아시면 됩니다. 땅은 공시지가, 주택은 공시가격, 건물은 기준시가. 관할이 틀립니다. 공시지가나 땅에 대한 공시지가나 주택은 지자체장이 결정하고, 건물에 대한 것은 국세청장이 결정을 해서 각각 활용 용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공시지가, 공시가격, 기준시가 이 세 가지 개념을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먼저 토지를 취득하게 되면은, 농지를 취득하게 되면은 특히 농지에 대한 취득세는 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 농지가 아닐 경우에는 일반 세율을 적용을 받습니다. 사 점 육 퍼센트를 적용받죠. 농지가 아닌 경우. 자, 참고로 상속농지는 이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농지, 농지는, 농지는 농지다워야 되고 진정한 농지야만 삼 점 사 퍼센트 세금을 적용을 받습니다. 실제 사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농지로 취득을 하고 농지로 팔았는데 세율을 일반 세율을 취득 단계에서 일반 세율, 양도소득 단계에서 비사업용 토지로 인정받아 가지고 가산세를 물, 물었던 사례입니다. 자, 여기 나무를 심었는데요. 나무를 심고 나서 나무도 묘목 조림도 농지에 해당이 됩니다. 농지법에 나와 있어요. 저번 강의에 말씀드렸다시피 다년생 식물뿐만 아니라 묘목도 농지로 해당을 적용을 받는데 여기에 가꾸지 않았어요. 조림을 안 했어요. 조림 가지치기도 안 하고 풀도 그대로 있고요. 그래서 농지로 인정 못 받아서 일반세를 물렸고 파는 사람도 비사업용 토지로 해서 십 퍼센트 가산세를 더 냈던 사례입니다. 자, 농지는 그 다음에 샀으면은, 땅을 샀으면은 보유 단계에서 재산세를 내죠. 그러나 토지는 재산세는 걱정할 건 없어요. 세율이 워낙 쌉니다. 농지, 전답, 과수원, 목장, 용지, 임야. 예를 들어서 오억짜리 땅이 있어요. 실제 시세가 천 평이에요. 평당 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오억에 대해서 영 점 영칠 퍼센트가 아니고 앞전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토지는 기준 잣대가 공시지가, 평당 오십만 원 하는 것은 농지는 공시지가가 싸죠. 십만 원도 안 될 겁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 그래봤자 천평에 일억에, 일억에 영 점 영칠 퍼센트 칠만 원입니다. 일 년 재산세. 그래서 재산세 보유 단계에서 걱정할 건 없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양도소득세. 이게 제일 중요하죠. 사업용 토지로 인정을 받냐, 농지로 인정을 받냐. 농지로 인정을 받지 않에 따라서 세율 차이가 한 약 십 퍼센트 납니다. 자, 보통 손님들이 이렇게 되면 세금이 얼마에 물어보는데 일 년 미만은 오십 퍼센트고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은 사십 퍼센트예요. 기본적으로 이 년 이상 돼야지 구간세율이라 그래가지고 이천이백 이하는 몇, 육 퍼센트, 삼억 원 초과 오억 이하는 사십 퍼센트, 오억 원 초과는 사십 퍼센트, 구간별로 세율이 틀립니다. 양도 차익에 대해서 사업용 토지, 농지로 인정받는 토지는 정상세율이고 농지로 인정 못 받으면은 십 퍼센트가 업돼서 가산세를 뭅니다. 예를 들어 보여 간단하게 이 양도 차익이 일억이에요. 사업용 토지 농지로 인정받았어. 다른 거 필요경비 이런 거 다 제외하고 액면 그대로 계산하면 일억에 삼십오 퍼센트 삼천오백만 원, 누진공제 천오백만 원 빼면 이천만 원, 일억 차익이 나와서 세금을 이천만 원 냈어. 근데 농지가 아니라 그러네. 사십오 퍼센트 물려 사천오백에서 천오백 빼면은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을 그 얘는 농지를 인정받으면 얼마라 그랬어요? 이, 삼, 이천만 원인데 얘는 농지를 인정 안 받으니까 삼천만 원, 천만 원 세금 더 냈어요. 더 낸 사례. 요런 거를 말합니다. 그래서 농, 어떻게 하면 절세를 하냐 하면은 뭐든지 버티는 놈이, 오래 보유한 놈이 이긴다. 자, 장기 보유 십오 년 이상 삼십 퍼센트 공제를 받아요. 주택은 뭐 말할 것도 없이 팔십 퍼센트지만, 그래서 통상 최소한 삼 년 이상은 보유를 해야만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육 퍼센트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통상 한 십 년까지 보유하면 좋겠죠. 이십 퍼센트. 상당히 큽니다. 오 년만 보유해도 얼마입니까? 십 퍼센트입니다. 오 년 정도 보유해도 상당히 큽니다. 참고로 주택은 조정대상지역, 대상지역 일 세대 이 주택은 장기보유 특별공제 안 됩니다. 이 주택은 조정대상지역의 이 주택은 장기보유 특별공제 안 됩니다. 참고로 주택에 대해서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주택은 법이 바뀌어가지고 내년부터 보유와 거주를 같이 해야만 장기보유 특별공제 세율을 그대로 적용받고, 보유만 하고 거주를 안 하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이분의 일씩 줄어듭니다. 참고하세요.
자, 팔 년 자경농지 감면 조건, 저번에 강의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재촌 자경농지, 재촌이어야 되고 자경이어야 되고 농지야만, 이 세 가지가 필수 조건입니다. 재촌, 농지 소유 시군구, 연접 시군구로 구 또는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자, 제가 중개업을 하는 데는 안성시입니다. 안성시의 연접시, 용인, 이천, 음성, 진천, 평택 이런 데입니다. 연접시군구. 불행하게도 화성이나 수원은 해당이 안 됩니다. 직선거리로부터 농지로부터 삼십 킬로미터. 자, 그러면 땅 사는데 저번에 뭐 농지는 뭐 저 제주도 있는 사람도 살 수 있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제주도 있는 사람도 땅은 살 수 있어요. 다만 세금 감면 팔 년 자경농지에 해당이 해서 세금을 감면 받으려면은 주소를 안성시나 연접시군구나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로 주소를 옮겨놔야 된다. 그 얘기예요. 자경농지는 노동력 이분의 일을 제공하는 거고, 실제 지목과 관계없이 경작하는 거고, 연간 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이하. 이것도 중요합니다. 근로소득자가 땅을 샀어. 연소득이 근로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이하야만 이런 조건이 충족됐을 때 비과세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농업, 축산업, 임업, 부동산 소득은 제외하고 기타 소득 삼천칠백만 원을 말합니다. 경작기간은요, 직전, 양도하기 직전 기간에 직전 오 년 같으면은 오 년 중에서 삼 년은 보유를 했어야 돼요. 그래야만 자경농지로 기간 개념에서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요, 굳이 조세특례제한법 시행령을 육십육 조에 나와 있어요. 자경농지에 대한 양도소득세 감면. 제가 얘기하는 것은요, 공인중개사가 대단한 것도 아니지만은, 어, 저는 뭐 과거 경험이나 직장 경험이나 제 모든 거에서, 어, 확실한 그 원칙과 근거를 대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냥 중개업자가 부동산에서 말하는 흔히 그냥 떠들어대는 건 절대 아니고요. 자, 농지가 소재하는 시군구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같은 지역에. 조세특례제한법 육십육 조 나와 있습니다. 일 항 일, 이 시군구 지역 삼십 킬로미터 이내 다 나와 있죠. 요거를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어, 근거를 들었고요. 자, 안성시 같은 경우는 아까 뭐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죠. 안성시 이천, 연접, 음성, 진천, 천안, 평택, 화성 여섯 군데네요. 불행하게도 화성하고 수원은 아닙니다. 제가 땅을 거래하면서 가장 많이 오는 손님이 평택하고 수원하고 화성 손님이 많습니다. 그런데 평택은 연접지인데 수원이나 화성은 연접지역이 아닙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팔 년 자경은 그냥 세금을 깎아주는 건 아닙니다. 요즘 세금 징수 못해서 난리인데요. 뭐 팔 년 자경하려면 깐깐합니다. 그냥 매매계약서, 등기부등본, 토지대장, 주민등록 처분, 농지원부 여기까지는 다 있다 그랬죠, 통상. 그러나 여 밑에 한번 보세요. 여 밑에를 잘 보시면은 직불금 수령 확인서, 조합원 가입 증명, 농자재 구입 현황, 추곡수매 확인서, 면세 요구 구입 현황, 농업경영체 등록, 이런 것들이 증빙이 돼야만 팔 년 자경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냥 깎아줍니까? 나라에서 세금. 특히 현 정부에서는 얼마나 지금 세수가 부족해서 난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미리 미리 준비해서 땅을 취득할 때 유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비사업용 토지. 사업용, 비사업용. 내가 땅을 샀는데 무슨 비사업용이야. 나 사업 안 하는데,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세금 부분에 있어 가지고 사업용, 비사업용으로 말하는 거고요. 또 사업용으로서는 왜 사업용이라 그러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조금 전에 여기 보세요. 농업경영체라고 있죠. 농업경영체가 뭐냐 그러면은 농업경영체가 그 연간 매출액이 백이십만 원 넘어가면은요, 임산은 임산물 관리, 또 저 농업은 농품질 관리하는 데서 어, 농업경영체 사업체를 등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사업자로 보고 어, 농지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개념이 나오, 그런 개념에서 출발하다 보니까 사업용, 비사업용 토지 세금 부분에서 그렇게 나누는 겁니다. 비사업용은 아까도 사업용을 반대로 말씀드리면 되죠. 제총 자경 농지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것, 기간 개념에서 오 년 중 삼 년, 삼 년 중 이 년 중을 보유하지 못했는 것은 비사업용 토지로 봐서 아까 어떻다 그랬어요? 가산세율 십 퍼센트가 업되죠. 이런 거는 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런데 비사업용 토지로 보지 않는 거, 가산세 안 무는 거, 주말농지, 상속 삼 년 이내 상속농지, 특히 중요한 거. 자, 그래서 세금 감면 받으려면 좀 까다로워요. 아이, 난 이것 저것도 싫어. 그냥 땅 사서 그냥 농어촌 공사에 팔 년 이상 임대 줘버려. 그러면 농지를 인정받습니다. 자경 농지를 인정받아가 비사, 세금, 세금 감면 받아요. 실제 이렇게 하신 분 많아요. 농어촌 공사에 임대를 줘요. 팔 년 이상. 그럼 거기 조금 매출도 그 소출도 받고 임대료도 받고 팔 년 보유하면은 농지로 봐서 팔 때, 팔 때 시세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감면받아요. 이런 분도 있어요. 이런 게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자, 실제로 비사업용 토지로 봐가지고 팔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저번 강의에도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 나무 몇 그루 심고 뭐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거 농지로 볼 수가 풀이죠. 어, 땅 주인은 꽃을 심어서 갖고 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에, 세무 쪽에서는 이건 비사업용 토지로 봐서 취득세도 더 물렸고 사 점 육 퍼센트 물렸고 어, 양도소득세도 십 퍼센트 가산세를 물은 사례입니다. 그래서 농사를 지으려면 요즘은 그 항체 촬영, 인공위성 촬영이 잘 돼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농사진 흔적을 남겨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흔히 저거 하진 않지만 종부세, 종부세는 노무현 정부 때 만들었죠. 이천육 년도인가 뭐 그때, 그때 만들었어요. 토지는 공시가격이라 그랬죠. 공시가격 오억 이하면은 음, 토지는 종부세 묻지 않습니다. 공시가격이 오억 이하면 토지는요, 그 공시, 저, 저, 저 공시지가가 낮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판단할 때는 오억 정도면은 매매 금액 시세로는 한 이십오억, 삼십오억 돼야만 종부세 해당 대상이에요. 주택은 참고로 육억 이상, 일 주택은 구억 이상이 종부세 대상이다. 주택도 마찬가지로 공시가격으로 하죠. 공시가격. 육억짜리 같으면 실제 시세는 십이억, 구억짜리 같으면 십팔억 되겠죠. 지금 공시가격 적용률이 오십 퍼센트부터 출발하니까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토지는 크게 종부세 짚어볼 필요는 없습니다. 참고로 그래도 종부세를 땅을 많이 보유한 분 십오억 이하, 아까 오억까지는 공제해 준다 그랬죠. 오억에서 십오억 이하는 일 퍼센트예요. 오억에서 십오억 이하가 뭔데요? 앞에서 설명했죠? 공시지가라고요. 공시지가 십오억이면요, 매매금액은, 매매금액은 시세는 칠십, 팔십억 할 수도 있고 오십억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종부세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우리가 뭐 일상에서 하는 증여세 일억 이하는 십 퍼센트, 오억 이하는 삼십 퍼센트, 부, 부부간의 증여는 육억은 공제받죠. 부부간의 증여가 제일 좋아요. 성년은 오, 오천만 원, 미성년은 이천만 원, 이렇게 증여세로 어, 증여 공제율이 있고, 또 참고로 자식한테 땅을 물려줄 때, 예금 자산을 물려줄 때 증여로 할 건가 실제 유상거래 매매로 할 것인가, 이 부분은요 구체적으로 계산을 해봐야 돼요. 어떤 게 낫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부분은 전문 세무사하고 상담을 하셔서, 어, 처리하는 게 낫고요. 오늘은 토지 땅에 대해서, 부동산 세율에서 중요한 부동산 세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강의는 마지막 강의로 계약 실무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 구체적인 계약서에 어떤 것을 쓸, 것, 쓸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